여러분들 모두 데하 데이입니다. 제가 바로 사고를 쳐버렸습니다. 여러분들. 눈이 돌아가서 12강 백사도를 사버렸어요. 지금 백사도는 두 가지 의견이 있죠. 유물템으로 개떡락, 그딴 걸 왜 사냐. 혹은 예리안이나 흑사도나 뭔가 더 나올 거다. 저는 어차피 바이언을 오래 할 거라 떡락해도 울면서 쓸 거라 샀는데요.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? 저는 개인적으로는 바로 버리진 않고 예리 한 번 정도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떡락해도 이미 저질러 버렸으니 어쩌겠습니까? 각인 새로 하고 강화해서 14강 가자! 그런데 안시도 10강 쓰다 백사도 12강 쓰니 전투력 good. 근데 이거 12%에 비급 넣어서 올릴 수 있을까요? 일단은 각인 먼저 합시다. 전설 시향, 전설 일몬추 도전! 153개나 있는데 뭐 안 나올까요? 아니, 리얼로다가 조져버렸잖아? 그래도 강화를 성공한다면 푸보 게이드? 백사도가 떡락하든 말든 14강이라면 이야기가 다르죠. 최상급 비급, 안촉 다 가자! 인생 역전 한번 해보는 거야. 19% 할 수 있습니다. 옛날에는 5%도 뚫었어. 그 태성이 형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<laughs> 미안. 쏘리.
진짜 너무 현타가 오네요. 하지만 이걸 제물로 해서 금상을 성공한다면 20% 촉진제까지 냥냥하게. 19% 하다 55%면 껌이지. 제물로 활용의 비늘도 하나 버려주고. 19% 하다 55%면 껌이지, 껌이지, 껌이지. 이 모든 건 네 마리로 전설 수호 얻기 위한 떡밥이다.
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